8월 말, 그러니까 8월 28일 인데요. 가천교 상황입니다. 제가 합천호에 이렇게 쭉 탐방을 해보면서 물이 이렇게 많이 이렇게 불은 적은 없었거든요. 이 가천천이 이렇게 계속 보이고 했었는데 옛날 구 가천교도 지금 수몰이 된 상태고, 지금 교각 저 아래까지, 이제 저 안쪽까지도 이렇게 물이 들어온 상태입니다. 2, 3년 전에 영상을 보면 저쪽 가천교 저쪽 끝에서 저 교각 쪽으로 이렇게 내려가서 저 시멘트로 된 평평한 부분에서 이제 그 배스 낚시를 하시는 그런 모습들이 있던데, 일단 그 정도 수준까지 지금 물이 수위가 상승한 것 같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물이 꽉 찬 상태입니다. 저쪽 일원교부터 해가지고 또 지나오면서 여러 다리가 있는데, 그 일원교까지도 이제 물이 좀 제법 고여 있어서 진짜 합천호 사상 제가 본 것 중에서는 수위가 제일 많이 상승된 상태네요. 다음에 기회가 되면 저기 가천교 다리 교각 밑으로 저리 들어가서 저기서 이제 또 루어 낚시가 가능하던데, 한번 그쪽 반응은 배스들이 또 여기까지 들어왔는지 한번 기회가 되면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8월 28일 8월 말 가천교 상황입니다. 여기는 상현교 부근인데요. 물이 정말 많이 불었네요. 지금 옛날 상현교라든지 그런 모습이 하나도 안 보이고, 거의 앞부분이 거의 호수가 되고 물이 정말 많이 불었고, 상현교 교각 아래까지 저렇게 물이 들어왔습니다. 붕어조사님들은 지금 제가 쭉 훑어보면서 혹시나 있으신가 이렇게 봤는데, 붕어조사님들은 안 계시더라고요. 물이 이렇게 너무 많이 정수가 되면서 아무래도 이제 좀 조과가 좋지 않으신지 조사님들의 모습은 좀 보지는 못했습니다. 하여튼 물이 많이 불면서 배스들은 또 위치가 어떻게 변했을지 궁금한데, 다음에 한번 요 상현교 교각 밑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한번 탐색을 해서 배스들이 상류까지 올라왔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워낙 물이 많이 불은 상태라서 개체수가 그렇게 많지 않은 상황에서 배스들이 어떤 반응을 해줄지는 조금 미지수인 것 같습니다. 일단은 상현교 주변 물이 많이 정수됐다는 거 알려드립니다. 8월 28일 봉산교 상황입니다. 수위가 정말 많이 올라왔네요. 교각이 좀 짧아 보일 정도로 <laughs> 수위가 많이 올라왔고, 이런 부유물들도 이제 상당히 많이 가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쪽 차량 유입됐던 그 길들도 다 잠겨 버렸고, 지금 저 안쪽까지 물이 이제 들어찬 상태거든요. 그리고 이쪽 부분도 보면 이제 절벽들이 보였었는데 위에까지 거의 물이 차서 거의 만수위가 된 상태입니다. 조사님들은 잘 안 보이는데 아까 보니까 다리 건너면서 보니까 저쪽 그 물이 유입되는 부분 쪽 절벽 부분에 파라솔이 좀 보이더라고요. 일단은 이제 저쪽 차량이 좀 유입이 되니까 차량 유입되는 곳까지 유입하시고 아마 절벽이나 이런 데서 낚시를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8월 28일 8월 말 봉산교 상황입니다. 봉산교에서 이제 내려다본 입구 쪽 모습입니다. 저쪽 차량 유입구 쪽에 저쪽에 노란 파라솔이 보이죠? 그래서 저런 데서 지금 낚시를 하실 수 있을 것 같네요. 혹시 여기가 어딘지 아시겠습니까? <laughs> 여기는 김봉천 상류입니다. 저기 보이는 저 내려가는 길이 보이실 건데 저게 이제 김봉천까지 들어가는 그런 이제 길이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 원래 김봉천은 저 밑쪽에까지 있었는데 지금은 수위가 많이 올라와서 저쪽이 이제 최상류가 되고 김봉천이 지금 유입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아마 지금은 공사를 하고 있어서 제가 입구로 들어가진 않았는데 저 입구로 들어와서 저런 물이 유입되는 저런 곳에 부유물 있는 저런 쪽에 한번 최상류를 한번 노려봐도 좀 괜찮을 것 같고, 저쪽 끝까지 들어와서 요런 가 부분들을 좀 공략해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까지 배스나 이런 것들이 올라왔을지는 저도 이제 한번 탐색을 해봐야 할 것 같은데, 상당히 또 물이 지금은 보니까 녹조가 많이 심해서 그렇게 호락호락한 낚시는 아닐 것 같거든요. 8월 말 김봉천 상황, 물이 많이 유입이 되어서 상류가 상당히 많이 올라왔다는 걸 알려드립니다. 여기는 이제 제가 자주 내려가던 봉산선착장 맞은편 부분인데요. 이쪽으로 김봉천까지 이렇게 타고 들어가고 했었는데, 지금은 물이 저 길 바로 위에까지 이렇게 올라오는 바람에 아마 여기서 김봉천으로 접근하기는 좀 힘들 것 같습니다. 보니까 비가 와서 그런지 여기 계곡이 물이 그렇게 많지 않았는데 지금 유입이 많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 시멘트 길로 내려가서 또 물이 유입되는 부분들을 공략하면 어느 정도 승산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일단은 오늘은 제가 뭐 다른 일정이 있어서 좀 힘들지만 다음에 한번 요 새물이 유입되는 저 입구 쪽을 한번 공략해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수위가 너무 많이 올라가서 봉산 저 면 쪽도 조금 다르게 보이네요. 정말 이제는 제법 합천호가 뭐 합천호답게 보입니다. 수위가 정말 많이 8월 말에 높은 수위의 합천호의 모습입니다. 여기는 이제 송림교인데요. 보통은 여기서 한참 내려가야 이제 낚시를 할 수 있었는데, 지금 바로 송림교 아랫부분에 또 수심이 제법 이렇게 되고 낚시도 가능할 것 같은 그런 상황입니다. 물론 이제 배스가 뭐 들어와 있는가 없는가는 탐색을 해봐야 알겠지만 좀 조용하긴 한데, 새물이 좀 유입되고 있고 해서 조그만 그런 베이트 피시들도 다니는 모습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아마 피딩 타임이나 이럴 때는 여기서도 이제 낚시는 가능할 것 같습니다. 상당히 송림교가 접근하기가 힘들었는데 수위가 높아지면서 접근이 조금은 이제 가능할 정도가 되겠네요. 아마 이 다리 위에서도 어느 정도 공략이 좀 가능할 것 같긴 한데, 근데 이제 수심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아직은 그렇게 좋지가 않아서 아마 접근하는 방법이 좀 밑으로 이렇게 내려가든지 또 옆에 교각을 통해서 이렇게 내려가는 방식으로 접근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마 포인트에 접근해서 캐스팅하는 것이 조금은 뭐 이렇게 쉽지만은 않을 것 같네요.
오히려 원래 길로 저렇게 내려가서 저 옆쪽으로 저런 수몰된 나무라든지 이런 것들을 공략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것 같습니다. 자, 송림교 아래 포인트 상황입니다.